어둠. 모든 것이 어둠에 묻히면 그곳의 아름다움과 외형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곳에 담겨진 의미와 뜻조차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빛이 비칠 때 어둠은 사라지고 그곳의 아름다움은 우리 눈앞에 나타납니다. 그곳에 담겨진 의미와 뜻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바뀌는 공간. 수많은 학생들이 그 빛 속에 머물 수 있는 공간. 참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공간. 그 진리 안에서 자유케 되어지는 공간. 이곳은 부산대학교 인문관입니다. 청년들에게 시대적 어둠은 희망을 품지 못하게 합니다. 좌절과 실망감 속에 살아가게 합니다. 60년 전 이 땅은 어둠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일제 식민지와 6.25 전쟁으로 폐허로 변해버린 땅에서 가난과 절망 가운데 살아야만 하는 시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아마 지금 우리 뭐 학생들이나 지금 아마 한 40, 50대까지도 그때 우리가 사정을 잘 모를 거예요. 종전 직후기 때문에 여하튼 우리가 이 경제적인 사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지금 현재 어디가 비유할 데 없는 이런 사정이었어요.
일제시대 때 이제 우리가 일제시대 안 살았습니까? 정신적인 압박이지요. 정신적인 압박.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물자적인 압박이고, 좀 인테리들은 정신적인 압박이지요.
그들에게 가득한 어둠을 없애는 방법은 그들을 향해 광명을 비추는 것. 이것을 항상 가슴에 품고 꿈을 꾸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산대학교 설립자이며 초대 총장인 윤인구 박사.
아무나 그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특히 그 해방 후에 그 혼란기에 말이지. 누가 그래 학교 그래 대학 만들자고 말이지 그 하겠나 말이지.
일제에 억압됐던 그 모든 정신을 노래를 보급함으로 인해 가지고 새로운 정신으로 우리 도민들을 계몽하자.
결국은 뭐냐면 이제 열심히 공부할 건 아니가. 결국은 나라가 제대로 되려 그러면 교육을 이제 잘해야 된다 하는 거니까 그 취지로서 이 대학도 설립하고 그래 한 거 아닌가 말이지.
그 시대 어둠 속에 살았던 청년들에게 광명을 비추고자 교육가로 살았던 그는 부산대학교를 설립하고 청년들이 향한 자신의 소망과 꿈을 그림으로 그립니다. 그리고 부산대학교 본관, 지금의 인문관 건물을 구상합니다. 그러나 그 시절 인문관을 건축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시민들이나 제 자신도 뭐 동네 그절이나 그런데 하면 될 건데 장년까지 뭐 하려고 저리 가나.
그게 완전히 어떤 의미에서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면서 왜 이렇게, 응? 낭비다. 그 당시에 낭비다. 이 낭비를 왜 하느냐 이지.
많은 사람들의 반대와 그 시대 경제적인 어려움, 그 당시 GDP가 70달러도 되지 않는 나라에서 인문관을 건축한다는 것은 정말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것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단 하나.
우리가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그 웅지를 심어주고 그 사람들에게 어떤 그 참으로 기상을 높여주는 데는 이런 건물 안에서 공부를 하고 여기에서 수양을 하고 여기에서 어떤 그 닦아야, 자기 기상을 닦아야 앞으로 세계를 이게 움켜쥘 수 있는 인재를 길러낼 수 있지 않느냐.
인문관 건축은 막연히 큰 건물을 만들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그 시대 청년들을 향한 소망과 꿈이었습니다. 이 꿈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킵니다.
여러 사람들의 도움과 후원, 그리고 한국 최고의 건축가 김중업 씨의 만남을 통해 그의 소망이 그대로 담긴 인문관은 건축되어집니다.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제 그 집이 좀 높습니다. 이 높아요. 보통 집 두 배쯤 되지요.
또 그거 보고 공대 학생들하고 이래가 이제 집 지을 때 그거 이 철근함 있나? 그거 빼먹는다고 이래가 아이들이 또 올라가가 공대 건축 학생들이 철근이는 헤아리거든. 하나 뭐 이런 뭘 가가지고 말이지. 하나 뭐 이런다 하고 뭐 이래가.
그분이 지은 건물은 하나같이 그냥 의미 없이 뭐 교실로 만들기 위해서, 교실 이거 충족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가 건물이 전부 다, 응? 다 꿈이 담겨 있는 건물이야.
인문관의 계단, 로비 전면을 유리창으로 제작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햇빛을 학생들에게 비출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1층은 일부러 교실을 두지 않고 비워두어 금정산에서 불어오는 신선한 바람이 학교에 막히지 않게 통과하도록 하였습니다. 캠퍼스 전체의 모양을 교육의 상징인 종의 모양으로 설계하고 그곳에서 공부하는 수많은 학생들이 이 세상을 깨우는 진리의 종을 울리는 자들이 되길 원하는 마음으로 인문관을 종이 울릴 때 종의 추가 지나가는 궤적의 모양을 현상화하여 설계하였습니다.
건물이랑 이거 하나 있고 다 논이라 논. 논 다 찌렸으니까 <laughs> 여기서 딱 보면 여 위에 5층에서 보면 전 지역이 다 보였지. 그러니까 부산대학 졸업한 사람은 다 이 건물이 부산대학이지. 부산대학 나왔다 이러면은 이 건물을, 부산대학이라 하는 그런 공간 개념을 이야기하면 그 당시엔 이 건물이 부산대학의 공간 개념이라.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이라며 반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 수많은 청년들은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이 건물에서 추억을 쌓고 꿈을 꾸며 진리를 탐구하게 됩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됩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너무 화롭죠. 그 참 정말 그 당시에 우리가 유리, 이런 조그마한 유리 한 장도 얻기가 힘들 때 그런 데서 그 수업한다고, 수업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특권, 우리가 그 당시에 특권이 아니었나. 왜냐하면 어느 대학도 그런 우리가 시설에서 공부한 학생이 없었어요.
이렇게 건축된 인문관은 60년 동안 하늘의 빛을 담아 학생들에게 비추며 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 숨겨진 의미를 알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담겨진 의미는 학생들에게 스며들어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공연 프로모터가 되고 싶어요. 뭐 언어적인 데서도 뭐 우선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고 좋은 공연이 있으면 그 공연을 해외에 소개하고 해외에 정말 좋은 공연이 있으면 한국인들과도 나눌 수 있는.
한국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내가 먼저 손 내밀어주는 사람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국어국문학과 전공자이기 때문에 외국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까지 이어질 수 있게 돼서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인문관에서 생활하고 공부하고 있는 유리 씨와 은희 씨는 처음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 채 꿈이 없는 상태로 학교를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인문관은 단순히 수업만을 듣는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꿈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지금도 역시 어둠은 청년들 가운데 있습니다. 꿈 없이 살아가는 학생들, 취업이라는 벽에 좌절하는 학생들, 자유를 잃어버리고 무언가에 매여 있는 학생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어둠을 향해 광명을 비추는 것. 아마도 윤인구 총장은 그 당시 어둠 속에 살고 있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지금 시대의 학생들, 그리고 미래의 학생들을 위해 이 건물을 건축한 것은 아닐까요? 시대를 넘어 부산대학교에서 공부하게 될 모든 학생들을 생각하며 이 건물을 구상한 것은 아닐까요?
그런 거 들어보시니까 어떤 생각이세요?
아, 현재 꿈을 가지고 있는 대학생이 몇 명이나 될까? 라는 생각을 해요.
왜 살지? 라는 대답에 대답을 할 수 있는 즉각적으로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근데 그런 친구들이 이런 얘기를 알면 더 어떤 큰 포부를 가지고 꿈을 가지고 그리고 날개를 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오늘도 인문관은 하늘의 광명을 담아 부산대학교 학생들에게 비추고 있습니다. 어둠을 빛으로 바꾸는 이곳 인문관. 앞으로 이곳에서 공부하는 수많은 학생들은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되겠죠. 이곳에서 진리를 찾아 그 진리 안에서 자유케 되어 사회를 향해 나아가겠죠. 그 사회에서 봉사자로 살아가며 좋은 영향력을 끼치겠죠. 그들도 역시 빛이 되어 어둠이 가득한 곳, 어둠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비추며 살아가게 되겠죠.
네, 일단 저는 처음 들어올 때부터 약간 밑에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걸 보면 진짜 뭔가 좀 두근두근거린다는 그런 인상을 받았어요. 건물도 크고 가장 제일 앞에 있으니까 또 대표하는 건물을 생각들고요.
되게 널찍널찍하게 아주 사람 마음의 여유가 생길 만큼 커다랗게 지어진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창문이 매우 크니까는 햇빛이 다양하게 들어오고,
다른 건물은 조금 삭막한 느낌이 드는데 이 건물은 뭔가 좀 현대식 건물 같고 좀 공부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게 사람의 기상을 키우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지은 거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솔직히 뭐 요즘 현대사회에 들어서 인문학부는 취직이 힘든 그런 학부이기도 하고, 그런 반면에 사람들 기상은 점점점 낮아지고만 있는데, 제 앞으로는 인문학부에서도 사람이 인간다움을 이렇게 잘 성장시켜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